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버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포터르기니인데 일반 포터르기니가 아닙니다. 얘가 좀 더 변신을 했어요. 트랜스포머처럼. 이 차량 포터투 캠핑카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정식 현대에서 만든 캠핑카입니다. 무려 신차가가 약 팔천팔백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 좀 힘들었습니다. 사천오백오십만 원에 어렵게 모시고 왔고요. 이십이 년식에 이만 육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고요. 스타리아 캠퍼를 제가 올렸었는데 반응이 진짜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그게 조금 이제 고객님들이 좀 얘기하실 때 뭐 샤워장 있냐, 화장실 있냐, 냉장고냐 물어보셨거든요. 다 있습니다. 그거 다 있는 거, 정품이 있는 거 제가 가지고 왔고요. 이 정품 캠핑카는 특이하게 이 사이드 미러가 좀 길어요. 왜냐면은 이 옆면 보시면은 조금 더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옆면을 보기 위해서 사이드 미러 좀 더 크게 나와 있습니다. 차선 이탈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외관은 보시면은 일반 차랑 다르게 뒤가 조금 더 넓고, 그리고 옆에 장치들이 많습니다. 주유구 캡, 외부에 충전 꽂을 수 있는 콘센트, 그리고 물을 충전할 수 있는 물 충전, 그리고 뭐 여기서 보시면은 그 오수나 그런 걸 빨 수 있는 장치까지 다 돼 있고요. 정품이다 보니까 외관도 보시면은 긁힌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탑차들 보면은 외관 긁힌 거 엄청 많잖아요. 얘는 긁힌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여기 쪽창문이 달려 있습니다. 감지기, 그리고 라이트도 일반 포터랑 다릅니다. 후방 라이트도 진짜 이쁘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카메라까지 여기 보시면 이 차량이 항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안전하게 쓸 수 있게 카메라 되어 있고, 이 조수석 쪽에 어닝도 달려 있어서 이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외관은 이 정도 보고, 솔직히 외관은 다 똑같아요. 근데 실내를 봐야 되잖아. 실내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제가 일 열에 앉았는데 일단 오토입니다. 수동이면은 캠핑카가 아니죠. 일단 오토 미션 탑재되어 있고요. 이만 육천육백구십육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핸즈프리 기능과 일반 크루즈 컨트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사이드 미러도 전동인데 사이드 미러가 저렇게 접혀요. 웃기죠? 사이드 미러가 이 다 접히는 게 저거만 이렇게 접혀요. 그래서 약간 주차하실 때 사이드 미러 안 접으신다 하더라고. 접나 안 접나 똑같다고 <laughs> 하셔서 안 접는다 하시더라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있어요. 그리고 엘시디 공조창 나오고요. 지금 삼십사 도예요. 저 죽을 것 같아요. 바깥 체감온도 더 높거든요.
지금 땀이 좀 많이 나서 제가 시동을 켜놓은 거고요. 차선에 다 끌 수 있는 버튼들, 무수히 키가 다 맞습니다. 다 얘 거거든요. 오수 개폐 장치라든지 그런 게 다 있잖아요. 키를 열 수 있게 다 이렇게 키가 돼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 천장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고, 보시면 여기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왜 있냐면은 지금 제가 가려놨거든요. 안에 일단 이따 보여주려고. 안에 보시면 대박입니다. 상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이제 얘가 막아져 있는 하이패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어, 일 열을 이 정도 보고 대망의 이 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대망의 뒷좌석을 넘어갈 건데요. 일단 문은 이렇게 열시면 됩니다. 쾌적한 캠핑을 위해서 차량 내부는 신발을 벗고 이용해 달래요. 그러면은 제가 또 말은 잘 열잖아요. 이게 벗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대박 대박. 피디님 대박. 이 좌석 배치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전하게. 여기서가 취침 모드 되고 캠핑 모드 되고 주행 모드까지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 되고, 어, 잠도 여기 주무실 수 있어요. 위에. 그리고 양쪽 수납함 이렇게 다 열, 제가 열어놨거든요. 일부러 수납함 다 양쪽에 있고, 그리고 창문, 창문도 양쪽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놓고 캠핑하면 얼마나 좋아요. 안에 음식하고 그러면은 냄새 나잖아요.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충전할 수 있게 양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휴대폰 많이 쓰니까 충전 많이 하시잖아요. 양쪽 배치되어 있고, 개수대에 전자레인지, 이게 이제 차가 이동하다 보니까 좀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눌러서 빼시면은 수납함, 티비 리모컨, 티비도 있습니다. 엘지 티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여긴 다 수납함이에요. 요즘 수납 다 하니까, 어, 전자레인지도 삼성 전자레인지네요. 수납함. 통합 관리 컨트롤이 있습니다. 메인 컨트롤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뭐 물탱크, 조명, 히터, 그리고 셀라 충전, 블루투스, 취침 모드, 물 사용, 이백이십 볼트를 설-, 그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뒤로 가 눌러서 지금 청소하고 오수를 확인할 수 있고요. 끄는 건 이거 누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조명에서 불 다 켜놓은 거거든요. 끌 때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걸 눌러서 돼요. 이렇게. 하, 기술 많이 발전했다 진짜. 초보자를 위해서 포레스트 동영상 매뉴얼이 돼 있어서 거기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 장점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청소 도구함이나 그런 거 넣을 수 있는 함이 따로 있고요. 대망의 이 뒤쪽 와보세요, 피디님. 짜란짠짠. 지금 이 상품화 작업 때문에 좀 떼놨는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장 됩니다. 보여드릴까요? 따단딴딴 샤워장! 샤워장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간단한 샤워 그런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청소하고 옷을 뺄 수 있는 따로 있기 때문에 샤워도 할 수 있고요. 우리 이게 왜 있을까요, 여기?
드라이기,
그렇죠. 드라이기 중요하시잖아요. 드라이기 사용할 수 있는 장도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급입니다. 냉장고, 냉동실까지. 어, 위에 보시면은 이게 뭔지 아세요?
에어컨.
소리 들리세요? 이게 에어컨 히터입니다. 우리 캠퍼의 제일 단점이 그거였어요. 무시동 히터는 있는데 에어컨이 없다는 거. 지금 엄청 뜨겁잖아요. 어, 시원해. 어, 피디님, 저 너무 시원해. 조금만 여기서 이따 갈게요. 진짜 시원해요. 무시동 히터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끄는 거는 이 버튼 눌러서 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환풍구. 환풍구. 우리 요리할 때도 필요하잖아요. 환풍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잠자는 데인데 지금 이제 좀 정리가 안 됐어요. 여기도 잘 수 있는 잠자는 데가 돼 있고, 그리고 이 안에 이걸로 불을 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쾌적하게 할 수, 확인할 수 있고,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피디님, 그 캠퍼보다 이거 봤을 때 뭐가 더 좋은 것 같으세요?
이거요.
맞아요, 저도 이거. 왜냐면 저도 지금 땀이 많이 나잖아요. 이 무시동 에어컨이 있으니까. 캠퍼는 없잖아요. 저 그래 조금 불만이었거든요, 그게. 근데 이게 다 있어서 이거는 진짜 사고 나서 바로 그냥 캠핑 가셔도 됩니다. 마지막 제가 정리해드리고 마지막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네, 어떠셨나요? 저 진짜 요즘에 캠핑 떠나고 싶다. 자기야, 이거 사주면 더더더 내가 말 잘 들을게. 사천오백, 조금 이제 유부남이 가긴 좀 그런데 아주 마음에 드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지막 총평해드리겠습니다. 신차가 약 팔천팔백만 원 정도의 차량이고요. 유튜브 특가 사천오백오십만 원에 어렵게 모시고 왔고요. 이십이 년식에 이만 육천 킬로미터 타합니다. 무시동 있고 무시동 에어컨 다 있고요. 완전 무사고 누유누수 없습니다. 이만 육천 킬로미터가 칠 킬로미터 쓰고요. 좋은 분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 캠퍼도 진짜 좋은 분한테 갔거든요. 이것도 진짜 좋은 분한테 갔으면 좋겠고요. 어, 이 차량 궁금하시면 어디로 연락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예, 예, 대표 연락 주시면 이 차량 만날 수 있고요. 이 차량 아니어도 캠핑카 많습니다. 어디 확인할 수 있냐면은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뜨거든요. 거기에 캠핑카 찾을 수 있는 칸이 다 있습니다. 찾으셔서 마음에 드는 거 있다! 그러면은 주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십시오. 바로 유튜브 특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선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